오늘은 롯데캐슬 SKY-L65 상가 2층에 새로 오픈한 상화정 음식점을 소개해드립니다. 메인 메뉴는 굴림만두 샤브와 산더미 불고기인데요. 푸짐함은 기본이고 싱싱한 야채도 많아 건강한 차림이었고 국물까지도 깔끔해서 만족스러운 식사였습니다. 굴림만두가 어떤 만두일까 궁금했는데 만두피가 아주 얇고 속이 가득 차서 어른은 물론 아이들도 반응이 좋더라고요. 7월 6일부터 10일까지 5일간 오픈 이벤트 기간인데요. 식사 메뉴 주문 시 만두 세트도 업그레이드 받을 수 있고 메인 메뉴인 굴림만두 샤브나 산더미 불고기 주문 시 바싹 볼카츠 4피스를 증정한다고 합니다. 쾌적하여 가족 식사나 친목 모임 장소로도 추천드려요. 감사합니다.